안녕하십니까, 머니부 채널입니다. 오늘은 한 약 3개월 전에 한번 방송을 했던 공장 부지 매물입니다. 3개월 만에 다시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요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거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파격적으로 인하된 가격에 다시 매도 의뢰되었습니다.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매수인이나 매도인이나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빨리빨리 가격을 좀 싸게 해서라도 정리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은 됩니다. 그럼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매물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5200평이었었는데 앞쪽에 도로 지분 20평을 빼서 5180평입니다. 그 중에 도로 지분은 15평으로 토지 가용률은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도로 지분은 없다시피 한 그런 정도고요. 그리고 또 하나 3000평 단위로 분할 매각도 가능합니다. 2500평 그 정도도 가능해 보이고요. 분할해서 매각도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그마치 전에 세 달 전에는 52억 원에 올려놨었는데 8억 원이 인하된 44억 원에 매도 의뢰되었습니다. 8억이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거의 평생 벌어서 만져보지도 못한 그런 금액일 수도 있는데요. 큰 금액이 할인된 가격에 매도 의뢰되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공장 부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면적이 아까 5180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인 토목공사와 그리고 평탄화 작업 이런 거는 완료가 돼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배수 관로도 이제 허가 사항이니까 토목공사 할 때 묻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에 같았으면 이게 개발하자마자 허가가 나기 전에 매매가 됐을 텐데 요즘은 상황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폐율, 용적률 각각 40%, 100%입니다. 공장 설립 신설 허가를 마친 상태이고요. 앞에 보시면은 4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해서 물류창고 용지로도 허가 변경이 가능합니다. 일반 제조업과 물류창고 용지, 만약에 매수 의사가 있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계약 후에 본인 용도에 맞는 허가로 변경을 한 다음에 잔금 치러서 소유권 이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변 상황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변에 민가가 보이질 않습니다. 민가가 없다 보니까 민원 발생 가능성이 현저히 낮은 상태고요. 지금 4차선 국도변에 붙어 있어서 좀 시끄럽습니다. 4차선 국도변에 바로 접해 있는 그런 공장 부지가 되겠습니다. 저 도로변으로 가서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차량 통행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시끄러운 그런 상태인데요. 여기 지금 바로 앞에 보면은 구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거를 갖다 점용을 해서 이 위에다가 다리를 놔서 다리에서 바로 그냥 해당 매물로 바로 진입할 수 있게 그렇게 다리를 건설해 놓은 상태입니다. 뭐 다리 건설하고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었다고 뭐 얘기는 들었습니다. 다리 건설해서 이 도로 만들어서 공장 부지에 바로 진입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놓은 그런 최대 장점을 갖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4차선에서 바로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 가감속 차선도 이렇게 완벽하게 구비가 돼 있습니다. 안전하게 들고 날고 할 수 있게 가감속 차선 돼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 도로로 차량으로 한 6, 7분가량 가시면은 고속도로 IC도 있어서 물류도 상당히 좋은 상태고요. 뭐 시간으로는 6, 7분인데 4.5km 정도 떨어져 있는 고속도로 IC에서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뭐 이 지역에 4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 뭐 120만원, 30만원 막 이렇게 높은 가격을 뭐 호가하고 있는데요. 오늘 매물은 85만원에 저렴한 가격에 매도 의뢰되었습니다. 뭐 장점이 많은데 뭐 가격적인 메리트가 워낙 장점이 많다 보니까 워낙 싸게 저렴하게 매도 의뢰되다 보니까 다른 장점을 말씀드리기보다 가격을 자꾸 얘기하게 됩니다. 그럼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부지 면적은 5180평이고요. 그중 도로 지분은 15평입니다. 훼손된 면적이 거의 없어서 토지 가용률이 좋은 상태고요. 앞에 보시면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4차선 도로변에 바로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고속도로 IC에서는 4.5km 지점에 위치해 있어서 물류가 상당히 좋습니다. 주변에 민가도 없어서 민원 발생 가능성도 현저히 낮은 상태고요. 기본적인 토목공사와 그리고 평탄화 작업도 완료되어 있는 그런 부지입니다. 무엇보다 메리트가 있는 가격적인 측면에서 44억 원에 매도 의뢰되었습니다. 3개월 전부터 자그마치 8억 원이나 인하된 가격에 매도 의뢰된 금액입니다. 얼마 전에 공장 매물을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요. 인상적인 댓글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보니까 요새 제조업 하는 사람들은 잠재적인 범법자들이다. 하도 안 되다 보니까 빚을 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사기꾼으로 몰리게 되고 이런 상황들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조업을 하느니 저런 거 사서 할 돈 있으면은 가만히 그 돈 들고 조금씩 조금씩 아껴 쓰면서 그냥 세월을 보내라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그렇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제조업 대표님들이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